나의 용신운은 무엇인가? 지난주까지 이제 격운이 왔을 때, 그 다음에 파격이 되었을 때, 뭐 이런 거 쭉 공부를 하면서 용신이 잠깐 나왔었죠. 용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돌아가서 격, 어, 격운이라고 하지 말고 무슨 무슨 격이 있잖아요. 음, 어떤 격이 있어요. 격은 그냥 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격. 이 격이라는 게 내가 태어나서 이거 하나는 하고 싶다. 뭐 대단한 건 아니야. 부모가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걸 할 수도 있고, 옆에 사람이 봤을 때 동의가 되지 않는 뭔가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간 본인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꼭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격이 있는데 격을 어, 수레로 비유할게요. 수레. 뭔가 끌고 가는 수레. 여기다 짐을 다 담았어요. 격이 강한 사람은 이 수레가 큰 거예요. 이 수레에 뭔가를 많이 실은 거예요. 많이 실었으면 이거를 끌고 가는 힘도 강해야 되겠죠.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약한데 뭔가 무게를, 중량을 많이 높이면 끌고 가기가 어렵죠. 이쪽 방향으로 이제 가는 것. 이게 용신입니다. 이쪽으로 가는 것이에요. 이 미래죠, 미래. 미래. 그 다음에 이거 뭐 이걸 과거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떤 격의 관점에 봤을 때는 이 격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준비. 준비는 여러 가지가 있죠. 운동을 한다 이러면은 운동할 수 있는 내 체력이 돼야 되고, 또 테니스를 치고 싶으면 테니스 채가 있어야 되고, 뭔가 다 준비가 돼야 돼. 그리고 의사가 되고 싶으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여기는 준비가 돼, 들어가는 것이 있어요. 이게 이제 상신입니다. 그럼 준비도 안 해놓고 격만 큰 사람들은 뭔가 의무적인 거, 이것은 의무라고 보시면 돼요. 의무. 이거는 권리, 용신은 권리예요. 그러니까 의무를 해놔야 이 격을 이룰 수가 있다. 준비, 의무, 준비. 얘는 결과, 목적이죠.
최종 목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뭐 이건 같이 보셔야 돼. 격이, 격이 목적이 아니고 용신만 목적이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격하고 용신은 뗄 수가 없어. 격이 없는 사람은 용신의 의미가 없죠. 용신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용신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용신은 이 격을 끌고 갈 수 있는 의지, 어떤 장애를 만날 수도 있잖아요. 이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수레를 끌고. 그럼 그 오르막길에서 그만할래, 중단할 수도 있잖아. 근데 중단하지 않고 어떻게든 어떤 방법을 통해, 동원해서라도 타인의 도움을 얻어서라도 아니면 내 스스로 하더라도 그걸 끊임없이 할 수 있는 의지가 바로 용신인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주는 격은 아주 강한데 용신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신이라는 거는 뒤에서 밀어주는 힘. 복이 두 가지가 있는데 끌어주는 복이 있고 뒤에서 지원해주는 복이 있잖아요. 이 두 개로 보시면 돼요. 양쪽도 다 복인데 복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결국은 다 내가 만드는 거야. 내가 만들어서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것을 이루어 나간다. 격은 꿈이다. 꿈은 없어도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 꿈이 없으면 그냥 밥만 먹고 잘 살면 돼요. 격이 없어도 부자가 될 수도 있고요. 많이 뭔가를 가질 수도 있고 힘을 가질 수도 있고 그래요. 격이 강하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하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자, 용신은 지금 얘기하는 용신은 격에 대한 용신이에요. 격에 대한 용신. 격이 없는 경우는 용신이 필요 없어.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 사주에 격이 없다. 격은 투간이 돼야 되죠. 월지에만 존재하는 거는 월지 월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월령 속에 있는 지장간에 있는 글자가 천간으로 일간 빼고 일간 빼고 투간된 글자가 있다. 그러면 그게 격이 되는 거예요. 격이 없으면 용신을 찾을 필요가 없다. 용신 찾아서 산만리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저 용신이 없어서요. 용신이 없다고 해서 못 사는 것도 아니야. 격이 강할 때는 용신이 없으면은 헛발질을 많이 하는 거죠. 방향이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방향이 잘못됐다. 서울로 가는데 내비를 딱 켜놓고 가게 되면 최단 시간에 효율적으로 갈 수가 있는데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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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러면 우왕좌왕 굽이굽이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용신은 어떤 내비다. 어, 다 복입니다. 양쪽에도 복은 내가 만든다.
격이 없으면 월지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월지는 주어진 역할이 있다는 뜻입니다. 태어나서 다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밥을 했는데 밥을 먹어야 돼요. 밥 다 차려놓고 식구들을 불러, 불러들일 수도 있지만 그건 어릴 때 이야기고, 좀 크면은 거들어야죠. 그러면 엄마가 밥을 했으면, 요리를 했으면 최소한 식탁에 반찬이라도 올려야 되고 숟가락이라도 올려야 되고 뭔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 그게 이제 역할이에요, 역할. 각자 누구는 숟가락 놓는 역할을 해야 되고, 음, 뭐 누구는 뭐 밥 다 먹고 난 다음에 설거지하는 역할도 있고, 이게 다 역할이 있는데 이게 월령이라 그래요. 령. 어떤 명령을 받았다. 월지에서 나한테 명령을 내렸다. 자, 어떤 애는 설거지를 되게 잘해요. 근데 어떤 애는 설거지는 되게 못해. 눈치는 잘 보는데 설거지는 되게 못해. 그러면 걔는 눈치를 잘 보는 역할을 주면 돼요. 설거지를 잘하는 애한테는 설거지 역할을 주면 돼요. 자, 사주 원국에 격이 없는 사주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격이 없다가 대운에서 격이 생깁니다. 대운에서 한 십 년간 생기죠. 어떤 사람은 이십 년간 격이 생기는 사람도 있고, 격이 없다면 월령으로만 살죠. 월령. 월령으로만 살아가면 남들이 살아가는 길을 따라 살면 됩니다. 부모가 시키는 대로, 가정교육 받은 대로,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은 대로 그걸 그대로 배워갖고 따라가는 겁니다.